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허해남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또 오늘도 장마감 방송 통해서 전체적인 시장 흐름, 또 매매 복귀, 또 내일 또 집중해야 되는 또 넥스트트레이드, 또 장마감 후에 바로 또 진입할 수 있는 또 후속주 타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전체적인 시장은 코스피가 오늘 3400선을 돌파했습니다. 그래도 코스닥도 850선, 그러니까 오전에는 살짝 눌림목을 줬지만 그 코스닥은 0.66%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이제 우리가 오늘 시장 부분에서 이제 체크할 부분들은 이제 앞으로 계속 이제 본격적인 3파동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과 같은 흐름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오전에는 눌림목을 주더라도 오후에 상승 전환이라든가 밑꼬리를 통해서 추세 관리하는 모습들이 계속 나올 거다. 그러니까 바로 이제 올해 그 연초와 같은 흐름들과 똑같은 모습들이 이제 나올 거고요. 키워드 중심으로 적어드리면 이제 오늘은 이제 AI, 반도체와 그 다음에 로봇인데, 역시 이제 미증시에서 소비자 심리지수가 그 시장 예상치보다 하회하면서 이런 그 경기 민감주들은 밀렸지만 기술주들은 상승했습니다. 이제 그 중에서도 이제 테슬라, 휴머노이드, 그리고 또 뭐 AI 이런 모멘텀으로 인해서 오늘 섹터별로는 뭐 상승 종목이랑 하락 종목이 거의 비슷했고, 그리고 또 특히 코스닥은 반대로 하락 종목이 더 많았지만 요 두 섹터네요. AI와 로봇, 주도주들은 오늘도 강세, 그리고 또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결국에는 이제 로봇과 AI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그리고 또 9월 손바뀜이 나타났다고 하면서 다시 좀 집중하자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또 후속주도 하나씩 시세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클로봇에 이어 하이젠 RNM도 오늘 2차 목표가 도달을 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한라캐스트도 지난주 목요일과 그리고 수요일 추천드렸던 종목이죠. 5,500원까지 이제 매집을 했고, 오늘 그 상한가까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비중 반은 챙겼고, 나머지 비중은 역시 이제 그 신고가 추세를 이제 끌고 가면서요. 신고가 추세 끌고 가면서 이제 익절가 올리면서 다음 반복 매매 타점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슈는 이거네요, 회원님들. 지금 보시면 딱 그 어제 테슬라 상승했던 것과 똑같은 제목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핵심 부품, 글로벌 AI 자동차 기업과 1차, 기업과의 1차 협력사, 이런 부분들이 주목이 되면서 그 상한가 네, 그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라캐스트는 뭐 스마트폰, 뭐 자동차, 가전, 로봇 등 뭐 이런 쪽에서 이제 뭐 독보적인 입지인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네, 오늘 네, 테슬라 이슈까지 이제 겹치면서요. 네, 그리고 또 지금 보시면 뭐 탄탄한 수주, 그렇죠? 네, 탄탄한 수주, 추가 수주까지 모멘텀 형성하면서 네, 오늘 상한가를 닫았습니다. 전체적인 네, 기존 로봇주와 함께 네, 오늘은 한라캐스트도 네, 그 상한가를 이제 마감을 했고, 네, 뭐 하이진 R&M도 네, 다시 한번 네, 전고점 수준까지 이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난주 장마감 방송에서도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이제 코스닥이 850선까지 올라오면서 네, 주도주군들이 이렇게 연초 한번 상승 1파 나오고 네, 요런 타점까지 올라온 애들이 이제 후발주자이고, 네, 그리고 클로봇처럼 이렇게 신고가로 아예 그냥 벌써 네, 출발한 애들이 네, 그 선발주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네, 요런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 네, 섹터별 주도주군들, 특히 로봇이라든가 AI, 뭐 신재생, 그리고 바이오까지 이쪽을 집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9월 동안에 그 추천드리고, 네, 장마감 통해서 네, 추천드리고, 네, 1차 수익을 확보하고, 네, 지금 다음 목표가로 편하게 네, 익절가 네, 올리면서 끌고 가고 있는 종목들이 이제 지금 벌써 이만큼 늘어나고 있어요. 오늘 한라캐스트까지. 그렇죠? 네, 지난주 금요일에는 네, M디바이스 상한가까지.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까 그어드린 전고점 수준에서 수렴하고 있는, 그리고 네, 클로봇과 같은 네, 3파동 시세가 임박한 이런 종목들, 그리고 또 후속주들을 계속 네, 찾아가고 네, 그 다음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네, 그 설명드릴 네, 종목은 역시 네, 오킨스전자예요. 네, 오킨스전자. 이제 반도체, 오킨스전자는 그 반도체 검사용 네, 소켓 제조 및 네, 판매 목적, 뭐 이쪽 부분들을 네, 주요 네, 사업으로 네, 영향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국내 반도체 네, 제조사에 이미 네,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이제 5G, 네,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 뭐 자율주행 분야, 뭐 이쪽 부분이고, 실적도 탄탄합니다. 네, 그 올해 상반기 네, 기준으로 했을 때 상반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네, 전년 동기 대비 네, 45.2% 증가했고, 네, 그 다음에 이제 영업이익도 네, 280% 네, 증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보시면 로봇과 더불어서 네, 중소형 네, AI 반도체 쪽들이 네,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 역시 네, 지금 이런 수급이라든가 네, 그 다음에 실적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지금 코스닥의 타점이 네, 850선이라서 지금 주도주들은 다 이런 타점들에 있다. 그렇죠? 네, 뭐 지금 단기 기준이든 네, 중장기 기준이든 이게 긴 박스권을 넘어서면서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3파동의 네, 초입 구간에 네, 본격적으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최근 네, 오킨스전자는 여기 외국인의 수급 보세요.
네, 9월에도 계속 들어가고 있고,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면 뭐 올해, 네, 꾸준한데, 네, 특히, 네, 지금 9월부터는 거래량까지 동반하고, 네, 외국인이 다시 한번, 네, 더 집중되게, 네, 매수세가 이제 들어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네, 중기 추세로도 긴 박스권 여기 상단을 넘어서면서, 네, 이렇게 지금 상승폭을 탄력을 확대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난주에 그 신고가 들어갔었던 보유 종목, 네, PS 일렉트로닉스라든가, 네, 그 다음에 라온텍, 네, 그리고 M디바이스와 타점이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우선 고급방은, 네, 그 종가 베팅 중심으로 해서, 네, 여기 미리 딱 들어가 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네, 오킨스전자는, 지금 보시면 내일, 네, 오전 중에서도 이렇게 한번 눌러주면, 네, 다시 한번, 네, 비중, 나머지 비중을 확대하고 1차, 네, 1차 9,000원, 네, 그리고 2차 10,000원 타점을 이제 볼 겁니다. 좀 눌림목을 주면 이제 8,000원 라인부터, 네, 그 다음에 이제 7,700원 사이, 네, 여기에서 매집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1차로는, 네, 1차, 네, 9,000원, 네, 그 다음에 이제 2차, 네, 10,000원, 네, 요런 라인까지, 네, 추세가 열려있는, 말 그대로 여기 3파동 추세, 네, 요 열려있는, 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SK 하이닉스가 지금 33만원 돌파한 것처럼, 네, 이 영향으로 이제 중소형, 네, AI 반도체 쪽도, 네, 지금 보시면은 작년 1차 상승 후에, 그렇죠? 네, 작년 연초죠. AI, 중소형 AI 반도체 시세는 작년 연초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거의 2년 가까이 하락 후에, 네, 지금 다시, 네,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네, 대장주 SK 하이닉스를 따라서 다시 한번 이제 코스닥도 850선 장악하면서 이제 시총 상위 종목군 중심이 아닌, 네, 코스닥의 중소형 랠리가 더 본격화되고 있다. 그래서 계속 우리는 요 3파동의 시세 후속주들로, 네, 그 포트를 계속 늘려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좀 수익 구간에 있는 종목군들로 제가 계속, 네, 포트 백화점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번 후속, 네, 신고가 돌파라든가 또 한번 시세 탄, 네, 주도주군들 반복 매매라든가, 네, 전 구간, 네, 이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이젠 RNM과 이제 한라캐스트까지, 네, 수익 실현 추가했고, 네, 후속, 네, 또 돌파 타점에 있는, 네, 오킨스전자까지, 네, 쭉 압축적으로, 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후 푹 쉬시고, 네, 또 내일도, 네, 후속주, 네, 마저 준비해 놓고, 네, 장중, 네, 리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